자, 예제 6번 가겠습니다. 자, 이차함수 그래프에 접하고 y는 2x 플러스 3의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했으니까, 자, 평행하면 이게 이제 이런 거잖아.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이제 접하면서 평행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기울기는 평행하면 얘 직선과 평행하니까 기울기는 2x 이렇게 되겠지. 2x 플러스 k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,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 말이잖아. 자, 이거 어떻게 한다고? 한 점에서 만나니까 뭐 이꼴 해가지고 판별식 쓴다고. 그래서 2x 플러스 3 마이는 얼마? 2x 플러스 k 해가지고 넘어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4x 넘어오면 플러스 3 마이너스 k는 0 이렇게 해가지고, 자, 4분의 d를 쓰면 어떻게 된다? b-의 제곱 4가 되겠지. 마이너스 ac 하면은 3 플러스 k 얘가 0이 돼야 되는 거니까 k는 얼마가 된다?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따라서 그 접하는 방정식 y는 2x 마이너스 1 이와 같이 정답이 됩니다. 아셨죠?